자, 이 곡은 옛날에 조용필 씨가 불러가지고 히트를 쳤던 허공입니다. 예, 박자는 사분의 삼 박자고요. 오리지널 키로는 이 키인데 제가 연주한 키는 하모니카로는 G로 연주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저하고 따라하기를 한다든지 할 때는 G키 하모니카를 준비하셔가지고 어, 같이 연주를 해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아직은 준비가 못됐다 그러시면은 제가 연주할 때 개명창을 하십시오. 그러면 서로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다음에 여러분들이 또 준비를 하시고, 어, 지금 꼭 우리가 지금 앞으로 계속해서 어, 저하고 수업을 하시는 동안에는 예, 우리가 지금 C키는 전에 우리 기초편에서 했고, 그 다음에 G키, 스모그는 바람소리 할 때 G키 했고, A키로 하고 있습니다. 이 세 키가 일단은 준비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제 따라서 제가 G키로 할 때도 있고 A키로 할 때도 있고, 뭐 이것은 노래 곡에 따라서 판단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사분의 삼 박자, 이거는 왈츠곡입니다. 왈츠곡은 에, 가장 박자 맞추기가 좋죠. 박자 맞추기가 좋고, 지금 악보를 보시면 상당히 꾸밈음이 많습니다. 근데 에, 아주 좀 그 오래 연주를 하셨던 분들은 꾸밈을 하시면은 재미도 있고, 어, 실력도 늘지만은 아직 조금 그 연습이 덜 돼서 부족하신 분들은 예, 꾸밈까지 하면은 박자가 안 맞습니다. 그래서 먼저 개별적으로 연습하실 때 꾸밈음을 별도로 적어놔 가지고 빨리 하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하모니카는 느리게 하는 것은 그럴 대로 쉽게 따라가집니다. 그러나 빠른 곡은 그 박자 맞추기 힘드니까 어, 그 따라갈 수 있도록 연습밖에 없다고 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오늘은 이 곡은 뭐 특별하니 에, 다른 주법보다는 우리가 가장 그 하모니카에서 많이 사용하고 감정 표현이 가장 좋은 방법이 에, 베이스 주법입니다. 베이스 주법은 그렇다고 해서 바로 되는 것 아니니까 제 이제 제가, 제가 어, 이거 하면서 어, 우리가 그 멜로디, 멜로디하고 박자하고 할 때 박자에 맞춰서 한 박에 하나씩 이렇게 하는데, 목적은 어디 있냐? 지금 하모니카를 불 때 입 모양이 두 가지라고 했죠. 입 모양이 두 가지인데 입을 코를 중심으로, 중심으로 해가지고 혀를 좌측으로 보이시죠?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오른편이지만 제 입장에서는, 부는 사람 입장에서는 좌측입니다. 혀를 좌측으로 살짝만 앞으로 내밀면 오른쪽에는 소리가 나는 음이 되겠고, 왼쪽은 우리가 주법을 칠 때 베이스 치는 이것을 띄었다 붙였다 한번 보십시오. 잘 보일랑 몰라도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박자에 맞춰서 혀가 앞으로 갔다가 더 돌아가고 앞으로 갔다가 들어가고 들어가고서 하는데 많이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한 곡에 제일 앞, 앞에다가 대서 한 번씩 이렇게 해가지고 이 혀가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도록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그것은 이제 천천히 여러분들 하시고, 우선 여러분들이 박자하고 멜로디를 해야 되기 때문에 요걸 나눠서 간단히 예, 계명창하고 어, 멜로디를 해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계명창을 먼저 하고 먼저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그 앞에 있는 것을 먼저 솔, 미, 레, 도, 미, 둘, 셋, 라, 도, 라, 솔, 미, 라, 솔, 둘, 셋, 라, 도, 도, 레, 라, 도, 레, 도, 라, 솔, 미, 라, 솔, 미, 레, 솔, 미, 레, 도, 레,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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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이렇게 하고 이렇게 전주가 됩니다. 여러분들이 눈에 악보도 눈에 익히셔야 되고 또 하모니카 자리도 익혀야 되기 때문에 하모니카에서는 음자리 잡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그걸 잘 잡기 위해서는 계명창을 가수처럼 못하지만은 박자에 맞춰서 하셔야 됩니다. 자, 요, 요거를 전주 부분을 제가 한번 예, 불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주 부분이 끝났습니다. 계명창 했고, 어, 계명창도 하고 하모니카도 제가 연주를 했죠. 자, 멜로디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야, 요거를 제가 연주를 했으니까 이번에는 계명창으로 해보겠습니다. 솔, 라, 미, 레, 도, 미, 도, 레, 미, 솔, 솔, 미, 레, 미, 레, 도, 라, 도, 솔, 도, 솔, 도, 레, 미, 솔, 라, 미, 솔, 솔, 파, 미, 레, 도, 도. 아, 여기까지만. 자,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가슴 태우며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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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도, 라, 솔, 미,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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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솔, 미, 미, 레, 도, 둘, 셋, 솔, 미, 미, 레, 도. 자, 거기까지.
자, 여기까지 했습니다. 그 다음에 도레레 도미미 레 도라 도레 미레 둘세 미미미 레 도도라 솔미 라레 도라 도솔 둘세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도도도 도도도 레 미솔솔 도도도 도라 솔미 솔 미미미 레 미 솔 라 도 둘 셋 둘 둘 셋. 자, 여기까지. 자, 여기 멜로디 했습니다. 그 다음에 예, 간주입니다. 여기는 간주. 도시라 솔미 라 솔미 도라 둘세 솔라 도라 도레 미레 미라 솔미 레 솔미 레 도 도 도 둘 하고 달선으로 올라갑니다. 자, 그리고 거기서 디에스라고 써졌죠. 디에스라고 써졌으면 그거 표시는 항시 항시 따로 붙은 표시가 있습니다. 당구장 표시 S자 비슷해 가지고 위에서 두 번째 땅 칠 마디, 팔 마디, 구 마디 했습니다. 거기서 쭉 연습을 해, 이제 멜로디가 똑같으니까 쭉 불어오십시오. 불어오셔가지고 말에서, 어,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에, 사, 삼십구 번에 보면은 우주봉 같은 거 있습니다. 우주봉. 그래갖고 십자가가 돼 있죠. 거기서 생략을 하고 그 다음에 쭉 되면 두 개가 있습니다. 항시 두 개가 나옵니다. 그래갖고 노래 그 디에스라고 써져 있는 데 있죠. 거기까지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를, 거기는 생략을 하고 마지막 부분만, 마지막 부분만 이 절 끝나고 할 때 합니다. 자, 거기 부분 세 마디만 별도로 이렇게 하십시오. 자, 이렇게 해서, 어, 설명도 마쳤고 했습니다.